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가 그 큰 돈 들이지 않고 그 공간을 재수가 넘치고 또 복이 들어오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게 현대적인 의미의 생활 그 풍수의 기본적인 취지일 겁니다. 우리가 어떤 그 격식이나 또 형식에 너무 얽매이게 된다면 이것도 또 좋은 건 아니죠. 어떤 사람이 그 새 차를 뽑았다고 해서 꼭 요란하게 그 시큼시큼한 그 막걸리를 또 뿌려야 그 안전운전에 그 암시를 받는 건 물론 아니라는 거죠. 또 막말로 그 언제 걸어두었는지 아주 누렇게 그 색이 변한 그 실에 감싸서 걸어둔 그 북어대가리가 우리가 가게 되는 또 어떤 식당의 현관 입구에서부터 또 그런 것들이 또 걸려 있다면 돈복을 불러들이기보다는 쾌쾌하고 또 눅눅한 또 처진 그런 재수의 기운이 그 현관에서부터 또 몰려들지 않을까 살짝 그 걱정도 되더라고요. 세상이 또 변한 것처럼 풍수 방법도 결국 시대를 그 선도하진 못할지라도 적어도 그 변화에 그 맞춰는 가야겠죠. 여러분들 그 집안의 그 책꽂이나 또 서가에는 책이나 또 앨범, 사진, 주로 그 도서류라든지 또 적당히 그 진열해 둘 그런 물건들을 두게 될 텐데요. 풍수에서 그 책꽂이에 그 암시가 있습니다. 집안의 그 편안함과 또 안정, 또 발전을 이끄는 그런 도구로 책꽂이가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책꽂이가 놓여진 공간은 또 아주 그 특별한 그 돈복을 불러들이는 그런 공간이 된다는 것이죠. 책꽂이에 가득 그 꽂아져 있을 그 책은 대표적인 또 목기운을 암시합니다. 사람을 그 발전시키고 또 성장시키고 또 번영으로 이끄는 그런 암시를 갖게 되고요. 이런 그 긍정적인 또 암시 때문인지 책꽂이에서 또 행하게 되는 그 풍수 방법은 그 효과가 또 아주 뛰어나게 우리에게 그 나타나게 됩니다. 돈복을 그 증식시켜줄 그 재수가 그 늘어나게 만들어줄 그런 공간으로 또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집에 있는 그 작은 미니 화분이나 또 동전을 또 책꽂이에 올려두게 되면 또 그런 집들은 그 집의 번영과 돈복을 또 크게 그 몰고 온다고 하니까요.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때 그 놓아둘 동전은 빛이 그 반짝반짝 나는 새 동전일 때 또 좋다는 것이고요.